책 이태준. 책만은 책보다 책으로 쓰고 싶다. 책보다 책이 더 아름답고 더 책답다. 책은 읽는 것인가, 보는 것인가, 어루만지는 것인가 하면 다 되는 것이 책이다. 책은 읽기만 하는 것이라면 그건 책에게 너무 가혹하고 원시적인 평가다. 의복이나 주택은 보온만을 위한 세기는 벌써 아니다. 육체를 위해서도 이미 그렇거든 하물며 감정에, 정신에, 사상의 의복리요 주택인 책에 있어서랴. 책은 한껏 아름다워라. 그대는 인공으로 된 모든 문화물 가운데 꽃이요 천사요 또한 제왕이기 때문이다. 물질 이상인 것이 책이다. 한 표정 고운 소녀와 같이 한 그윽한 눈매를 보이는 미망인처럼 매력은 가지가지다. 신간난에서 새로 뽑을 수 있는 잉크 냄새 새로운 것은 소녀라고 해서 어찌다 그다지 신선하고 상냥스러우랴. 고서점에서 먼지를 털고 겨드랑 땀내 같은 것을 풍기는 것들은 자못 미망인다운 함축미인 것이다. 서점에서 나는 늘 급진파다. 우선 소유하고 본다. 정류장에 나와 포장지를 끄르고 전차에 올라 첫 페이지를 읽어보는 맛. 전차길이 멀수록 복되다. 집에 갔다 한번 그들 사이에 던져버리는 날은 그제는 잠이나 오지 않는 날 밤에야 그의 존재를 깨닫는 심히 박정한 주인이 된다. 가끔 책을 빌리러 오는 친구가 있다. 나는 저기 질투를 느낀다. 흔히는 첫 한두 페이지밖에는 읽지 못하고 둔 책이기 때문이다. 그가 나에게 속삭여주려던 아름다운 긴 이야기를 다른 사나이에게 먼저 해버리기 때문이다. 가면 여러 날 뒤에 나는 아주 까맣게 잊어버렸을 때 그는 한껏 피로해져서 초라해져서 돌아오는 것이다. 친구는 고맙다는 말만으로 물러가지 않고 그를 평가까지 하는 것이다. 나는 그런 경우에 그 책에 대하여는 전혀 흥미를 잃어버리는 수가 많다. 빌려나간 책은 영원히 노라가 되어버리는 것도 있다. 이러는 나도 남의 책을 가끔 빌려온다. 약속한 기간을 넘긴 것도 몇 권 있다. 그러기에 책은 빌리는 사람도 도적이요 빌려주는 사람도 도적이란 서적 논리가 따로 있는 것이다. 일생에 천 권을 빌려보고 구백구십구 권을 돌려보내고 죽는다면 그는 최우등의 성적이다. 그러나 남은 한 권 때문에 도적은 도적이다. 책을 남에게 빌려만 주고 저는 남의 것을 한 권도 빌리지 않기란 천 권에서 구백구십구 권을 돌려보내기보다 더 어려운 일이다. 그러므로 빌리는 자나 빌려주는 자나 책에 있어서는 다 도적됨을 면치 못한다.
그러나 책은 역시 빌려야 한다. 진리와 예술을 감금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책은 물질 이상이다. 영양이나 귀부인을 초대한 듯 결코 땀이나 때가 묻은 손을 대어서는 실례다. 책은 세수를 할 줄 모르는 미인이다. 책에 많은 나는 봉건적인 여성관이다. 너무 건강해선 무거워 안 된다. 가볍고 얄팍하고 뚜껑도 예전 능화지처럼 부드러워 한 손에 말아쥐고 누워서도 읽기 좋기를 탐낸다. 그러나 덮어놓으면 떠들리거나 구김살이 잡히지 않고 이내 고요히 제 태로 돌아가는 인종이 있기를 바란다고 할까. 이 작품은 책을 여성에 비유하여 책이 지닌 가치와 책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다. 책을 단순히 읽기 위한 도구로만 보지 않고 책 자체가 가진 가치와 아름다움도 느낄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또한 글쓴이는 책에 대한 소유욕과 책을 빌려주면서 느끼는 질투심 등을 통해 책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책을 빌리고 빌려주는 행위를 진리와 예술의 공유로 인식하면서 책의 소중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 글은 책을 단지 책에 담긴 의미의 측면에서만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책의 외적 형태가 가지는 독특한 매력까지 심미적으로 형상화하면서 서술하고 있다. 책의 가치는 물론 그것에 담긴 심오하고 풍부한 사상과 감정에 있는 것이지만 그것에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물로서의 책조차 특별한 존재로서 다가오는 법이다. 글쓴이는 내용과 형태가 하나로 합쳐진 존재로서의 책에 대한 감상을 몇몇 에피소드와 함께 자연스럽게 서술하고 있다.